아, 민지야. 그 답이 없냐.
집 가서 연락한다고 했다며. 뭐 아직 도착 안 했나 보지?
야, 민지가 뭐 제주도 사냐? 4시간째인데.
언젠 헤어지고 싶다더니.
그땐 그랬지. 아, 근데 막상 헤어지고 나니까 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야, 너네 고작 두 달 만나지 않았냐?
만난 기간과 사랑의 깊이는 비례하지 않아.
에휴.
야, 뒤에 봐봐. 번호 딴다.
음,
네?
가셨어요. 그거 진짜 눈치 빠르시다.
아, 예상을 해가지고 제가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뭐 가주세요.
쟤 우리 학교 연영과인가 그럴걸? 와, 자신감 무지네. 인기 많겠지?
잘 모르겠는데.
에휴, 모쏠이 뭘 알겠냐?
그냥 예쁘장하게 생겼네.
야, 같이 놀자 할까?
저 알바생한테?
아이, 미친놈아, 저 여자애들.
아, <laughs> 아.
아니, 저 알바생 우리랑 왜 놀아, 병신아.
야, 잘못 봤어, 잘못.
어때? 갔다 와?
됐어, 어? 방금까지 민지 타령하더니 무슨 씨.
야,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 거랬어. 너 군대 가기 전에 여자랑 키스도 못 해보고 갈래?
아, 좀, 씨! 내 럼프 가자며.
아니, 그건 그거고. 너 지금 1분 1초가 아까운데.
야, 나 갔다 올게.
당근?
너, 야, 먹고 있어?
어, 혹시 당근.
아, 네.
아, 여기요. 아, 늦어서 죄송해요. 그 45,000원만 주세요.
아, 제가 현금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괜찮아요. 그냥 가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확인 안 하세요?
아, 네, 뭐.
네, 그럼 이쁘게 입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응, 왔어? <clears throat> 여기는 내 친구 중에 제일 잘생긴 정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학교더라고, 국문과.
네.
야, 당근 한번 보자. 아, 이 새끼 공대생 티내네?
어머.
아, 내가 체크 끊으라고 몇 번을 말했냐.
아, 체크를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진짜 혹시 집에 진짜 체크만 있으신 거 아니에요?
정답이야, 진짜 집에 체크만 있어, 진짜로. 아니, 내일 놀러 간다고 옷 산다더니.
어디 가는데요?
아, 놀이공원. 놀이공원, 놀이공원.
헐, 재밌겠다. 부럽다.
괜찮은데? 저 아까 당근으로 체크 남방 산 사람인데요. 주머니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냥 버려주세요.
야, 우리 컨디션 있냐?
있을걸? 아! 야, 생각보다 괜찮지 않냐?
너 내일 진짜 그거 입고 나오기만 해, 진짜.
그렇게 별로야?
존나 별로야.
아닌데. 이쁜데.
아,
나 되게 이뻐. 야, 딱 내 거야, 딱. 이쁘기만 한데.
그 혹시 사진 아직 안 버렸으면 다시 받을 수 있을까요?
깜짝이야. 야, 너 오늘 우습 아니야?
처음 널 본 그 순간 뭔가 달랐어. That first moment, something was different. 별거 아닌 순간이었는데 Should've meant nothing at all.
저 당근.
왜 자꾸 네가 떠오르는지.
아, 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Why do you linger in my mind? 네 옆에만 있으면 이상하게 strange feelings when you're near, when you're near.
근데 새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평소 같지 않은 네 느낌, Nothing feels the same.
네?
뭐라 설명할 순 없지만 Can't explain this feeling.